지난 가을 서울 용산역 주변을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한때 전자제품을 사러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던 그곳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놀랍게도 상가 열 곳 중 세 개에서 네 곳이 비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용산역 일대 집합 상가 공실률은 삼십칠 점 오삼 퍼센트를 기록했죠. 한때 힙의 상징이었던 가로수길은 더 충격적입니다. 잠깐 구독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사십일 점 육, 이 분기 사십삼 점 구, 삼 분기 사십오 점 이 퍼센트. 공실률이 계속 상승하며 상가 열 곳 중 네다섯 곳이 비어있는 유령 상권이 되어버렸습니다. 신사역 집합상가 공실률도 이천이십사 년 삼에서 사 분기 사 점 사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구 점 구구 퍼센트로 두 배 이상 급증했죠. 더 놀라운 건 홍대입니다. 한때 서울에서 가장 활기찬 청년 상권이었던 이곳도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공실률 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부 테넌트 퇴거로 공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서울이라는 도시는 여전히 천만 명이 살아가는 거대 도시입니다. 지하철은 붐비고 아파트 값은 여전히 높습니다. 도시는 멀쩡한데 왜 상권만 죽어가는 걸까요? 이천이십 년 어느 날 한 직장인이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식당 대신 휴대폰을 꺼내 듭니다. 배달의 민족 앱을 열고 클릭 몇 번으로 짜장면을 주문하죠. 이십 분 후 따뜻한 음식이 사무실 문 앞에 도착합니다. 밖에 나갈 필요도 없고 줄 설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일이 상권을 무너뜨릴 줄 누가 알았을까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배달 음식 거래액은 무려 이십조 천오백십오억 원을 기록했죠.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오 퍼센트나 폭증한 겁니다. 온라인 쇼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역사상 처음으로 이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결정타가 떨어졌죠. 이천이십삼 년 온라인 유통이 전체 유통 매출의 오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사상 최초로 오프라인을 넘어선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온라인 쇼핑 상품 거래액은 전체 소매 판매액의 이십칠 퍼센트로 비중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사 퍼센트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거의 두 배가 된 셈이죠. 이천이십육 년이 된 지금 이 흐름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온라인 유통은 전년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씩 성장하는 반면 오프라인은 여전히 정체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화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 회사원 김모 씨는 처음으로 재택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죠. 출퇴근 없이 침대 옆 책상에서 노트북을 켜는 일상이 낯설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이게 익숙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식당 대신 집 근처 편의점에 가게 됐죠. 김씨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분석한 결과 재택근무와 비대면 수업이 확산되면서 직장 인구와 대학생이 많았던 발달 상권의 매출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특히 번화가 상권의 외식업종 매출액 감소가 가장 컸죠. 반대로 주거지 상권의 식재료 소매 업종 매출액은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의 동선이 바뀌었습니다. 집, 회사, 회사 근처 상권이라는 전통적인 동선이 무너지고 집, 집 근처 상권으로 단순화된 겁니다. 도심의 고급 레스토랑은 텅텅 비었지만 아파트 단지 안의 작은 편의점은 문전성시를 이뤘죠. 직장인 이모 씨의 하루를 들여다볼까요? 자기 전 쿠팡으로 아침 식사용 샐러드를 주문합니다. 새벽 배송이니 내일 아침 문 앞에 도착하겠죠. 출근길에는 옷을 사지 않습니다. 대신 무신사 앱에서 좋아요만 눌러둡니다. 점심시간엔 회사 근처 맛집 대신 도시락을 집에서 싸왔습니다. 저녁엔 친구들과 약속이 있지만 밥값을 아끼기 위해 팝업 스토어에서 사진만 찍고 집에 와서 배달 치킨을 시켜 먹습니다. 이 씨는 명품 가방은 삽니다. 할부로요. 하지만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웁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더욱 명확합니다. 올해 일 분기 삼십구 세 이하의 평균 소비 성향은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전년 대비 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소득은 팔 퍼센트 늘었는데 소비는 줄어든 겁니다. 그들은 무엇에 돈을 썼을까요? 교통비 이십 점 삼 퍼센트 감소, 의류 신발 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 식료품 삼 점 삼 퍼센트 감소. 반면 오락 문화 지출은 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청년들은 밥을 덜 먹고 옷을 덜 사더라도 문화 취미 활동은 포기할 수 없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합리적으로라는 키워드가 흥미롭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조사에 따르면 소비자의 사십구 퍼센트가 고가 제품 구매를 줄였고 오십사 퍼센트가 세일과 핫딜을 적극적으로 찾아본다고 답했습니다. 피비 제품 구매도 삼십삼 퍼센트 늘었죠. 그런데 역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합리적 소비를 외치는 청년들이 명품 가방을 할부로 삽니다. 옷푸어라는 신조어까지 생겼습니다. 명품 옷과 액세서리에 과도하게 지출해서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현상을 뜻하죠. 왜 이런 모순된 소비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가성비가 아니라 가심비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편의점 도시락으로 점심을 때우는 건 그저 배를 채우는 것이지만 명품 가방은 나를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는 콘텐츠가 되고 자존감을 지켜주는 도구가 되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크리스마스 시즌이 이를 증명합니다. 프리미엄화 스토리텔링, 굿즈 콜라보, 경험 중심 소비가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고급화 대 실속 양극화가 뚜렷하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사진, 스토리, 굿즈가 구매 결정에 강하게 작용한다는 점이죠. 이천십 년대 초반 가로수길은 서울에서 가장 힙한 곳이었습니다. 좁은 골목에 개성 있는 카페와 편집숍들이 들어섰고 젊은이들은 주말마다 그곳으로 몰려들었죠. 그런데 문제는 성공 이후에 찾아왔습니다. 임대료가 폭등한 겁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끌자 대형 브랜드들이 들어왔고 작은 카페와 독립 상점들은 하나둘 쫓겨났습니다. 애플 스토어가 입점하면서 임대료는 더욱 치솟았고 개성 있던 가게들은 자취를 감췄습니다. 결과는 참혹합니다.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의 이천이십오 년 서울 리테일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가로수길 공실률은 지속 상승하며 서울 주요 상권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명동, 성수, 강남, 청담과 비교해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죠. 이제 가로수길은 개성 있는 골목이 아니라 명품 브랜드 거리가 되어버렸고 정작 젊은이들은 발길을 끊었습니다. 이게 바로 젠트리피케이션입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 사이클이 십에서 십오 년 걸렸다면 이제는 삼에서 오 년 만에 완성됩니다. 에스엔에스의 확산으로 hot place가 되는 속도가 빨라진 만큼 몰락의 속도도 빨라진 겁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성수동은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젊은 기업가가 성수동의 낡은 공장 건물을 주목했습니다. 프로젝트 렌트라는 회사를 만들어 빈 공장과 창고를 팝업 스토어 공간으로 탈바꿈시켰죠. 짧게는 하루, 길게는 한 달 동안 브랜드들이 자유롭게 공간을 빌려 쓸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게 대박이었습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높은 임대료 부담 없이 실험적인 콘텐츠를 선보일 수 있었고 소비자들은 매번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성수동은 팝업 성지가 됐죠. 더 중요한 건 성수동이 경험을 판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브랜드의 세계관을 체험하는 공간이 됐습니다. 무신사는 성수동에 대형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고 젠틀몬스터는 미디어 아트와 브이알을 결합한 하우스 노웨어 서울을 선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성수동에 가서 물건을 사기보다는 사진을 찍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 친구들에게 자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성수 상권 공실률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서울 주요 상권 중 가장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수동은 단순한 상권을 넘어 완성형 업무 권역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대형 아이티 패션 기업의 사옥 이전과 신축 오피스 공급이 이어지고 있죠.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상권의 생존 공식입니다. 이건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리테일 아포칼립스라는 용어가 일상화됐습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대형 리테일 체인의 파산 폐점이 누적되며 업계 전반이 구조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죠. 시장조사기관 코어사이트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미국 내 매장 폐쇄는 칠천삼백이십오, 개점은 오천구백칠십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폐점 규모가 일만 오천 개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팬데믹 직후였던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 최대 수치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볼까요? 코네티컷주 크리스탈몰은 이천십이 년 일억 오천삼백만 달러에 감정됐지만 이천이십삼 년 유월 경매에서 단 구백오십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무려 구십사 퍼센트 하락입니다. 한때 세계 최대 소매업체였던 시어스와 미국 삼 대 백화점으로 꼽히던 제이씨 페니가 파산했고 최근에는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의 모회사 블루밍 브랜즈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미국 내 매장 스물한 곳을 갑작스럽게 폐점하고 향후 사 년간 스물두 곳을 추가 폐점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마존입니다. 미국인들은 이제 쇼핑몰에 가지 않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다음날 배송받는 아마존의 편리함 앞에서 차를 몰고 쇼핑몰에 가는 건 시간 낭비가 됐죠. 여기에 또 다른 문제가 겹쳤습니다. 치안 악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아마존 계열사인 홀푸드는 샌프란시스코 플래그십 매장을 단 일 년 만에 폐점했습니다. 이유는 잦은 범죄 피해와 노숙자들의 소동 때문이었습니다. 노드스트롬 백화점, 홈디포, 월마트도 줄줄이 샌프란시스코와 시카고에서 철수했습니다. 매장 직원들은 말합니다. 우리 종업원들을 보호할 방법이 없습니다. 무장 절도범들이 백주대낮에 들어와 물건을 훔쳐가는데 저지할 수단이 없다는 겁니다. 무인계산대는 철수했고 고가품은 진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흥미로운 역설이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급증하면서 오프라인이 완전히 대체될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일부 업종과 입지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보완재처럼 작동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편의를 추구하는 소비자는 온라인을 선호하지만 상품 탐색 과정을 직접 체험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소비자는 여전히 오프라인 대형 판매 시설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여기에 오프라인의 미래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브랜드들은 플래그십 스토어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국 난징에 문을 연 자라의 플래그십 스토어는 단순한 판매 공간이 아닙니다. 카페가 있고 휴식 공간이 있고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체험 공간입니다. 사람들은 옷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머무르러 갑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신사는 성수동에 대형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면서 온라인 데이터를 활용한 피지털 전략을 구사합니다. 매장에서 고객의 취향을 파악하고 온라인으로 연결시키죠. 오프라인은 체험의 공간이 되고 온라인은 구매의 공간이 됩니다. 아모레퍼시픽도 에이아이 피부 진단과 친환경 리필 시스템을 갖춘 플래그십 스토어를 운영합니다. 젠틀몬스터는 미디어 아트, 브이알, 에이알 피팅 서비스를 융합한 예술형 리테일을 선보이며 글로벌 주요 도시에 플래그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명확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은 더 이상 파는 곳이 아니라 경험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전국 집합상가 공실률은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평균일 뿐입니다. 들여다보면 극심한 양극화가 보입니다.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 코리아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서울 리테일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서울 칠 대 가두상권 평균 공실률은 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전분기 대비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상권별 희비는 극명하게 엇갈립니다. 강남은 개선되고 있습니다. 무신사, 올리브영, 투썸플레이스 등 대형 브랜드 입점으로 공실이 빠르게 해소된 겁니다. 한남 이태원 상권도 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칠 점 육 퍼센트로 공실률이 한 자릿수로 떨어졌고 청담도 십일 점 구 퍼센트로 안정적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가로수길은 사십오 점 이 퍼센트로 높은 공실률이 고착화되고 있고 홍대는 일부 tenant 퇴거로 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방은 더 심각합니다. 경북 이십칠 점 사, 전남 이십삼 점 이, 울산 이십 점 오 퍼센트, 상가 네 개에서 다섯 곳 중 한 곳이 비어 있습니다. 충북의 경우 오피스 공실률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로 전국 평균 팔 점 구 퍼센트의 삼 점 오 배에 달하며 열일곱 개의 시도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제는 양극화를 넘어 초양극화 시대입니다. 엠지세대를 잡은 상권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상권은 빠르게 몰락합니다. 트렌드를 읽고 콘텐츠를 만들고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는 상권만 살아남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거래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지만 자산 선택은 더 냉정해지고 입지 자산 등급에 따른 양극화가 극단적으로 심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첫째, 경험을 팔아야 합니다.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에 올릴 콘텐츠를 얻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성수동의 팝업 스토어가 성공한 이유입니다. 둘째, 온오프라인을 통합해야 합니다. 베스트바이는 오프라인 매장을 배송 거점으로 활용하는 click and collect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오후 두 시 이전 주문하면 당일 오후 여덟 시까지 가까운 매장에서 찾아갈 수 있죠. 드라이브 스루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로컬 콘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익선동 한옥마을이 성공한 이유는 백 년 된 한옥이라는 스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카페가 아니라 역사가 있는 공간에서 커피를 마시는 경험을 판 겁니다. 넷째, 빠르게 변화해야 합니다. 젠트리피케이션 사이클이 단축됐습니다. 임대료가 오르기 전에 다음 콘텐츠를 준비해야 합니다. 성수동이 팝업 스토어 중심으로 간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항상 새로운 콘텐츠를 제공하니까요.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 서울 상권을 이렇게 전망합니다. 용산, 이천이십오 년에 이어 여전히 주인공입니다. 국제 업무지구 개발이 기대감을 넘어 실제 사업 단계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인프라 공사가 가시화되면서 지역 전체의 체급을 끌어올리고 있죠. 강남, 이천이십오 년 화려하게 부활한 강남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서울에서 가장 낮은 공실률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대규모 신규 오피스 공급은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나 본격화되며 그 이전까지는 초저공실 구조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성수동, 더 이상 트렌디한 상권에 머물지 않습니다. 대형 아이티 패션 기업의 사옥 이전과 신축 오피스 공급이 이어지며 완성형 업무 권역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강동 강서, 국내 최대 아파트 단지로 안정적인 배후 수요를 보유한 강동구와 마곡의 성장으로 외식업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강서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의도, 노후 아파트 재건축 사업이 가시화되며 업무, 주거, 상업 기능이 결합된 이십사 시간 도시구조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상가 주인이라면 혹은 창업을 꿈꾸는 예비 사업자라면 물어야 합니다. 내 상권은 안전한가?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엠지세대가 찾는가? 이천이십육 년 소비의 중심은 십에서 삼십 대입니다. 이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릴 만한 콘텐츠가 있나요? 경험을 제공하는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인가요? 아니면 특별한 경험을 주는 곳인가요? 온라인과 연결되는가? 오프라인 단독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온라인과 어떻게 연결되나요? 임대료가 지속 가능한가? 가로수길의 교훈입니다. 임대료가 치솟으면 결국 공실만 남습니다. 지역 고유의 콘텐츠가 있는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이곳만의 이야기가 있나요? 하나라도 아니오라면 위험합니다. 절망적인 이야기만 한 것 같지만 희망도 있습니다. 야놀자 리서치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국 인바운드 관광 동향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 수는 약 팔백팔십삼만 명으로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 약 팔백사십사만 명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단월 백칠십삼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이천십구 년 수준을 십구 점 칠 퍼센트 초과했죠. 명동 같은 전통 관광 상권은 외국인 관광객 회복에 힘입어 공실률 사 점 구 퍼센트로 안정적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수동, 용산, 한남동 같은 신흥 상권은 플래그십 스토어와 팝업 스토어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지역 상권 활성화 우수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산 영화타운은 원도심 빈 점포와 청년 소상공인을 연결해 푸드타운을 조성했고, 광주 산정길 골목경제협의체는 골목상권 만세 프로젝트로 지역을 살렸습니다. 성남시 상권 활성화재단은 전통시장 지원 성공 사례로 전국 지자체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물건을 사러 상가에 가지 않습니다. 경험을 얻으러 갑니다. 도시는 멀쩡합니다. 사람들도 여전히 소비합니다. 하지만 소비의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필수품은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오프라인에는 특별한 경험을 얻으러 갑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는 단순히 팬데믹이 아니었습니다. 소비 패턴의 구조적 전환이었습니다. 재택근무는 동선을 바꿨고, 배달앱은 외식 문화를 바꿨고, 온라인 쇼핑은 유통구조 자체를 바꿨습니다. 가로수길이 무너진 이유는 임대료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곳이 더 이상 특별한 경험을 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수동이 살아남은 이유는 팝업 스토어 때문만이 아닙니다. 매번 새로운 경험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쇼핑몰이 무너진 건 아마존 때문만이 아닙니다. 쇼핑몰이 더 이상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공간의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상가는 더 이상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닙니다. 나를 표현하는 곳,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만드는 곳, 브랜드를 경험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소비 동선도 바뀌었습니다. 집, 회사, 상권이 아니라 온라인, 오프라인, 에스엔에스, 온라인의 순환 구조가 됐습니다. 온라인에서 정보를 얻고 오프라인에서 체험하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고 다시 온라인에서 구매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흐름이 더욱 극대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일상적인 소비는 온라인으로 옮겨가지만 오프라인에서는 차별화된 경험을 원하는 니즈가 더욱 커지면서 리테일 시설과 상권의 양극화는 더욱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상권에 사람이 왜 안 올까가 아니라 사람들이 왜 여기 와야 할까를 물어야 합니다. 어떻게 물건을 더 팔까가 아니라 어떤 경험을 줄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도시는 멀쩡합니다. 사람도 많습니다. 돈도 돕니다. 다만 그들이 원하는 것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